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을 통해서입니다.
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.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 아니하고.
여러분, 이게 무슨 말입니까? 이 말씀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. 너희가 지금 이렇게 된 것은 죄와 싸울 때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않았기 때문이다. 죄를 가볍게 생각했고 관심도 없는 상태에서 한 번, 두 번 죄에게 양보하고 친절했기 때문에 지금의 영적 상태가 된 것입니다. 죄와의 싸움은 생명 걸고 싸워야 하는, 즉 죽기 살기로 싸워야 하는 영역입니다. 정욕은 피해야 하지만 죄와 마귀 앞에서는 물러나지 않아야 합니다. 교재에는 나오지 않지만 오 절도 이어서 보겠습니다.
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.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. 일러스되 내 아들아, 주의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.
이 말씀은 두 가지를 경고합니다. 첫째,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경고, 양심의 찔림, 말씀 속에서의 책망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 말라는 뜻입니다. 둘째, 꾸지람으로 인해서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. 쉽게 주저앉지 말라는 것입니다. 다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. 이게 특기이신 분 있으시죠? 이제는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무기가, 날 편하게 하는 무기가 되신 분이 있으시지요? 어디 손 한번 들어볼까요? 나만 손해입니다. 아무도 그렇게 한다고 해서 불쌍해하지 않을 것입니다. 오늘 나에게 주시는 경고 잊지 말고 사셔야 할 것입니다. 그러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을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서 가르쳐줍니다.